친명, 친문 갈등이 좀 봉합될지 또 선거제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이번에 국민의힘으로 눈을 돌려보면 마포 을에 출마 의사를 밝혔던 김경율 비대위원이 불출마를 얘기했습니다. 뭐 총선 승리 위해 수고 끝에 얘기했다라는 거죠. 비대위원 역할을 충실히 하겠다. 자, 배경에는 어떤 게 있었다고 보십니까?
이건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알지 않을까요? 어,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어, 사과를 요구하거나 이런 거는 용납할 수 없다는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뭐 당과 협의 없, 사전에 협의하지 않았다 이렇게 본인은 얘기하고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동안에 대통령실이 유무형의 압박을 계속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요. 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 그동안의 상징처럼 김경율 비대위원을 이른바 운동권 세력을 척결하는 제선두 그룹으로 선, 선봉장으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른바 윤한 갈등 나오고 난 다음에 난 더 이상 할, 취할 조치가 없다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비대위원은 둔 상태에서 불출마를 해버린다? 그럼 대통령실의 사천 논란, 거기에 그 논란이나 문제제기에 수용하겠다는 얘기처럼 비춰지잖아요. 결국 대통령의 뜻이나 대통령실의 뜻이 반영이 됐다. 이렇게밖에 해석이 안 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김건희 여사 더 이상 건드리면 안 돼. 건드리면 똑같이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저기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효시효과 같은 거를 얘기한 것 같아요. 본보기를 보여주려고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해석이 분분한데 어쨌든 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 윤한 갈등의 핵심으로 지목된 인물이었기 때문에 더 그랬죠. 일각에서는 뭐 여당 내에서도 차라리 마포 그냥 출마하고 비대위원을 사퇴하는 게 더 모양새가 날 뻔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도 그냥 비대위원 사퇴하고 출마는 강행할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일단은 저도 예측이 좀 틀렸다라고 음. 좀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왜 저런 선택을 했는지 도저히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마포을에서 김경율 비대위원을 소개하면서 여기 출마해줘서 고맙다, 응? 고마워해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했잖아요. 그리고 본인은 정말 술이 식기 전에 돌아가지고 승리를 여러분에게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런데 갑자기 불출마하는 게 본인과 당에 있는 장동혁 사무총장이나 이철규 인재영입 위원장이 총선 승리를 위해서 불출마를 한대요. 저분 불출마랑 총선 승리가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해석하기는 쉽지가 않은데, 김성완 평론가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김건희 여사에 대한 발언을 하지 않았으면 불출마 안 했겠죠. 그런데 이제 사천 논란 때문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공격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저 김경율 비대위원이 불출마를 선언함으로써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활로를 좀 열어준 부분도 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당의 기여도 십오 점을 점수를 채점하는 심판자로서 공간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공천에서의 장악력이 훨씬 더 커졌다. 명분으로도 그렇게 지금 한, 김경율 비대위원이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체면을 좀 세워준 거 아니냐, 그렇게 보여집니다.